네, 그리고 늦게 오신 팀분, 늦게 오신 분들 본부석에서 행운권, 행운권 수령해 가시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. 늦게 오신 팀들은 본부석에서 행운권 수령해 가시는 거.
맞춰줘, 이제. 알았지?
육십오.
에이! 아이, 나, 나, 나 이거 못 믿는데. 나 이거 못 믿는데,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자, 칠십칠 저거 거짓말 같은데, 내가 볼 때. 평균이.
긴장하셨어요?
아, 자,
나보다 내린데?
어. 달라 그래, 높이라. 아, 아, 그냥 막 쳐요, 형님. 형님 발코로 쳐, 그냥. 두산 인프라코어 박세진 감독, 오십삼 킬로그램.
몇 번이야? 두 번?
세 번.
어, 잠시만요. 아니, 아니.
아, 괜찮아요.
네, 지금 경기실 옆에는 어, 족구 스피드왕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칠십 킬로그램로 해.
경기장 오, 육 조도 족구 스피드왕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오십육 킬로그램. 막, 막, 영상으로 볼 땐 잘 나올 것 같죠?
이번 이어지면서 내려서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육십이. 어.
잠깐 제가 지금
아, 저, 적을 필요 없어요.
육십육.
오, 와크보다 더 좋아.
육십.
육십.
육십이.
네, 이청원 A팀, 이청원 A팀과 조드림 B팀 삼 코트 다 이번 차 A팀에서 심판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 코트 조드림 B팀과 이청원 A팀.
육십칠. 육십육. 칠십칠이 최고예요, 지금.
민규쌤, 나소랑 논산 끝난 거야? 자, 나소랑 하이트맨, 나소랑 하이트맨 바로 이 코트에서 이어서 경기하겠습니다. 나소와 하이트맨, 나소와 하이트맨 바로 이 코트에 이어서 하이트맨, 하이트맨 이 코트로 들어오십시오.
칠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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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십오. 이 킬로그램만 더 하면 돼요, 형. 이 킬로그램만. 지금 이 등이야, 형. 우와, 팔십일! 팔십일, 팔십일, 나이스!
경기 끝나면 조드림 A팀에서 나타주시겠습니다. 이 코트 심판 조드림 A팀에서 나타주시겠습니다.
칠십오.
칠십오.
평균.
아니, 바뀌지 않았어.
네.
팔십일도 나왔어요.
우와.
괜찮아, 아직 삼 등이야. 아직 선물이 있어.
육십일.
아직 삼 등 있어.
육십.
이 코트 하이트맨.
<laughs>
오십구.
오십구. 현재 기록입니다. 기록.
육십칠. 정타가 안 맞아서 그래요. 아우, 낮죠? 낮은 거예요. <laughs> 칠십오. 요게 정타죠. 그러니까요. 오십육 갑니다. 육십오, 육십이
세 번에서 평균이에요.
갑니다. 육십사,
주장창호 A와 A형팀 다음 경기와 화이트맨, 육 세트 일 경기 어울림비와 화이트맨 다음 경기
육십일. 세 번 쳐서 평균 육십육. 최고 구속 육십육 킬로그램.
네.
어우, 육십오, 육십팔, 사십삼.